오크 징그럽게 생겼네. 그래도 귀여워지다니 놀랍다.
네, 신기하죠?
부레옥잠님 영상 광잼 꿀잼.
고맙습니다.
녹화 어플 어느 거 사용하세요?
반디캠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컴퓨터 사양이 어떻게 되시죠?
CPU가 i7 4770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픽카드가 GTX 760 사용하고 있습니다.
부레옥잠님은 다 좋으신데 대화 좀 그만 읽으셨으면 너무 시간이 많이 소모됨.
대화를 안 읽으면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510은 플레이어와 적이 건물을 설치 못하게 만들고 불공과 조합 공격이 매우 좋아요.
아, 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저기 제가 PS3로 스카이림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도적을 하다가 법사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스카이림 같은 경우에는 직업이란 게 따로 이렇게 칼로 자르듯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따로 이렇게 구분이 없습니다. 그냥 해당 스킬이나 아이템 같은 거 얻어가지고 막 많이 사용하면은 그 숙련도가 늘어나서 뭐 그런 종류의 직업의 캐릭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도적에서 법사로 바꾸려면 네, 법사 그 마법을 많이 쓰시고요. <laughs> 숙련도 올린 다음에 마법을 추가적으로 더 배워서 숙련도 계속 올리면 그게 마법사예요.
오홍.
이힝!
소울잼을 어떤 걸 쓰는지에 따라서 8에서 25%까지 나뉘는 건가요?
네, 소울잼을 어떤 걸 쓰는지에 따라서 8%에서 25%까지 나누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항상 최고급 소울잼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왜 마스터볼로 잡지?
한 번에 잡으려고요.
미첼이 아니라 미카엘이에요. 키읔키읔.
그런가요? 아, 무식이 너무 들통나네.
짱이에요. 잘 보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답답하게 하시네. 못 먹고 지나친 아이템이 1편부터 벌써 수십 가지는 돼요.
그러게요. 아, 이 녹스 이거 할 때 제가 중학교 땐 잘했거든요. 중학교 땐 잘했는데 제가 성인이 되고 나서 다시 하니까 되게 못해요. 되게 힘들게 했어요. 중학교 때는 진짜 발로 막 해서 잘 됐는데 지금 하니까 되게 안 되더라고요. 그때 좀 후회가 돼요.
오메가에서 거의 모든 전포 잡을 수 있어요.
네, 오메가에서 거의 모든 점포를 잡을 수 있지만 제가 무슨 전설의 포켓몬 잡아서 장사할 것도 아니고 별로 관심이 없어요. 있어도 안 잡습니다. 네.
부레옥잠님 흰 눈이 내리는 날이라는 공포, 감동게임 해보세요. 제작자는 닥스첼로라는 분이고요. 게임 완성 후 우울증에 걸리셨습니다.
일단 저는 공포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 왜 내가 즐거우려고 게임을 하는 거지 무서우려고 게임을 해야 되나요? 저한테는 무서운 게 <laughs> 즐거운 건 아니고요. 아, 닥스첼로라는 분이 만들었고 완성 우울증에 걸리셨다고. 아, 그럼 저도 우울증에 걸려야 되나요? <laughs>
저 안녕하세요. 저는 송준익. 저는 포켓몬스터 그사이와 포켓몬스터 오메가루비와 알파 사파이어 가지고 있어요.
네, 아, 이름까지 본명까지 밝혀주시고 아, 네. 포켓몬스터 XY와 포켓몬 오메가 루비 알파 사파이어를 가지고 있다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옥잠님이 하는 거 몇 개 빼고 거의 다 봤는데 게임 실력이 장난이 아니네요.
게임 잘한다는 댓글은 처음 받아봐요. 처음 봐요. <laughs> 여태까지 댓글 한 10개 있으면은 다 게임 너무 못하네, 답답하네, 때려쳐라 뭐 이런 게 주로 있었는데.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히읗히읗.
감사합니다.
8X.
이 뭐라고 쓴 거죠?
구글에서 사진 막 퍼와도 되나요?
구글에서 사진 막 푸면 안 돼요. 그냥 푸는 거예요. 나중에 저작권 시비 걸리면 스스로 감수해야 합니다.
힘내세요. 꾸준히 잘 보고 있습니다. 에서 살라딘 징키스칸 잔다르크 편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2 녹세의 전사 소환술사 마법사 등등 고전 게임을 사랑해주시는 분인데 직접 재밌게 방송해주시는 분이셔서 너무 감사하고 추억이 돋습니다. 무엇든 도와드리고 싶네요.
고전 게임을 사랑한다기보다는 어릴 때 했던 게임이라서 익숙하니까 그냥 했던 거예요. 아, 너무 감사드리고 무엇인지 도와드리고 싶다면 네, 가끔 와서 재밌어 보이는 게임 있으면 가끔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취업 관련해서 대화를 많이 나눠보고 싶네요. 저희 부대인데 잡으러 갈 때도 가관이고. 참.
자, 취업 관련 대화. 아, 저를 어디다 꽂아주신다면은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취업 관련해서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사실상 거의 없네요. 저는 거의 이 한국 사회에서 루저이기 때문에. <laughs> 네.
19화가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올렸어요. 네. 19화 올렸고요. 빠진 거 다 올렸습니다.
다운 주소 지은 미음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다음 주소는 가르쳐드리지 않아요. 본인이 알아서 찾으세요. 저는 네, 불법 게임 유포자가 아닙니다.
바보.
헉.
안녕하세요. 채널 아트를 만들려고 따라서 해보는데 사이즈가 왜 저는 작게 다운이 되죠. 이상하게 부레옥잠님 사진 사이즈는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는 듯한데 전 이미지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 그 순간부터 사이즈가 작은 듯한 느낌이랄까요. 대략 난감.
글쎄 말로만 들어서는 잘 모르겠는데 뭐 영상 같은 거 좀 이렇게 찍어서 보여주시면은 제가 좀 더 도와드리기 편할 것 같네요.
오, 게임 재미있어 보이네요. 히읗히읗 잘하시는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하진 못하는데 한번 깨고 다시 재플레이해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못하네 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 초초초초초.
아, 네, 저 게임 잘 못합니다.
헉. 왜 자기 팀을 죽이세요?
아, 상관없어요.
부레옥잠님 비비형하고 파이리하고 싸울 때 그전에 나왔던 비구수의 물놀이 때문에 공격력이 약해진 것이었어요.
아, 그런 거였군요. 아, 이게 포켓몬스터가 알고 보면은 되게 유아적인 게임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좀 파고들면 되게 복잡한 것 같아요. 아, 그런 것까지 알아야 된다니.
이제 X도 하시네요.
네, 이젠 X도 하시네요.
근데 약간 이게 보기에 포켓몬스터를 모르는 사람이면 약간 욕하는 <laughs> 느낌 든다. 약간 이제 뭐 하시네요 이렇게.
홍콩 배경 맞아요. 히읗히읗 애니메이션에서 홍콩 느낌 나게 하려고 했다네요. 동양적 느낌이 물씬 나는 애니메이션인데 미국인들한테 인기가 엄청 많죠. 한국 기업에서 수주를 맡아서 애니메이션을 그린 거로 유명하죠.
그러게요. 서양에서는 이렇게 동양적인 그런 색채가 의외로 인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예전에 혹시 우탱 클랜이라고 아시나요? 우탱 클랜이라고 제가 중학교 때 많이 들었던 힙합, 미국의 언더그라운드 힙합, 언더그라운드까지는 아니죠. 아무튼 힙합 그룹이었는데 걔네도 막 홍콩 무협 영화를 따라하는 막 뮤직비디오 찍고 그랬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참여했다고 저는 듣긴 했어요. 여러분들 안 보신 분들 한번 보세요. 의외로 재밌습니다. 저는 시즌2가 제일 재밌었어요.
여기까지 퀘 완료하고 나저한테 살인 청부 퀘 이어 받을 수 있나요? 헤른이랑 오크 바드 살인 청부까지 했는데 그 다음 살인 청부는 닥부 마지막 퀘까지 한다음에 하려고 하는데 가능할까요?
아, 제가 게임을 한 지 오래돼가지고 <laughs> 잘 모르겠네요.
부레옥잠님 개감사하다. 키읔키읔키읔 수미싱이랑 연금술 잘 보며.
네, 연금술 100 찍으면은 그때부터 돈 걱정이 없어요.